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이하 삼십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이하 삼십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주일 아침인데 다들 잘 지내시는지요? 뵌 지가 벌써 오래됐습니다만 또다시 교회 복귀 일정이 연기가 됐습니다. 정부가 지난 금요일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오늘까지가 아니라 한 주 더 미뤄서 십삼 일까지, 또 전국적인 이 단계 조치는 이십 일까지 두 주를 더 연장했습니다. 따라서 교회도 이십 일까지는 이런 식의 주일 가정예배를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게 됐고, 이달 마지막 주일인 이십칠 일에나 교회로 돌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이런 일정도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어쨌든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부디 이십 일에서 더는 연장되는 일 없이 꼭 교회로 돌아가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오늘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린 오늘 이 본문은 주님이 제자들을 세상으로 내보내시면서 하신 당부신데 한마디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아마 당시 제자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많은 위안이 됐을 겁니다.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은 그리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두려움 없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누구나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으려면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의 모든 악한 세력들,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모순들이 다 제거가 돼야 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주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본문 십육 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이게 당시 주님이 보신 세상 모습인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은 절대 세상을 과대평가하시거나 과소평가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말 무섭도록 냉정하게 보셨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온통 이리들로 가득 찬 적자생존 약육강식의 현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어린 양들을 그런 위험천만한 세상으로 내보내시는 주님의 심경이 어떠하셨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사실 천국으로 가기 전까지는 이런 세상 한복판에 나가 살아야 합니다. 더구나 지금은 양을 노리는 이리들 뿐만 아니라 코로나까지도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이렇게 무한한 연민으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시며 특별히 이런 위기의 시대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몇 가지 덕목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뱀같이 지혜로우라. 참 지독한 역설입니다. 우리는 뱀을 가장 징그러워하고 음, 무서워하는데 또 뱀이야말로 사탄의 상징이라고 믿는데 주님은 우리더러 그 뱀같이 지혜롭게 살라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뱀은 치명적인 지혜를 가진 동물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가장 지혜롭다는 인간을 유혹해서 죄에 빠뜨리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지금 여기서 역설적으로 뱀을 드시며 지혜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든 게 혼란스럽고 또 불확실하고 또 득실거리는 이리들 때문에, 창고라는 코로나 때문에 하루하루가 아슬아슬하고 위험천만한 요즘 같은 시대에는 정말 뱀 같은 지혜가 필수적입니다. 한 번만 잘못 생각해도, 한 번만 잘못 판단하고 잘못 선택해도 큰 코 다치기 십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그 무엇보다도 뱀 같은 지혜가 가장 절실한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든 지혜롭게 판단하고 지혜롭게 선택하고 지혜롭게 처신하고 행동해야지. 괜히 아무런 생각 없이 개념 없이 미련하게 살아가다가는 자칫 일이나 코로나의 타겟이 되고 또 그들의 밥이 되기가 쉽다는 거예요.
또 뭐라고 하셨습니까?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말씀도 대단히 중요한 이 시대 성도들의 필수 덕목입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무슨 뜻일까요? 혼미한 시대라고, 위험천만한 시대고 코로나가 창궐하는 비상한 때라고 함부로 세상과 타협하며 신자로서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하나둘 포기하며 살지 말고 도리어 비둘기처럼 더욱 믿음의 순결을 지키고 영혼의 정절을 고집하며 보다 구별된 성별된 삶을 살라는 당부십니다. 저는 실제 비둘기가 얼마나 순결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성경에서는 뱀이 지혜를 상징하듯이 비둘기는 순결, 성결을 상징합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코로나를 핑계로 거침없이 세속화되거나 함부로 자신의 영혼을 팔지 마십시오. 오히려 비둘기처럼 더욱 영혼의 순결을 지키시고 믿음의 정체성을 더 단단히 붙잡고 가십시오. 그게 이 아침 주님의 간곡한 당부십니다. 또 뭐라고 하셨습니까? 십칠 절 상반절입니다. 사람들을 삼가라. 사람들을 조심하라. 이 말씀은 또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을 믿어라. 사람들을 가까이 해라. 사람들을 무한 신뢰하고 절대 의심하지 말라. 사람을 경계하지 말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사람을 믿지 마라. 경계해라. 가능하면 멀리하고 조심해라. 여러분, 주님은 절대 맹목적인 무조건적인 이상주의가 아니셨습니다. 정말 무서우리만큼 냉정하신 현실주의셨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리의 정체가 여기서 밝혀졌습니다. 이리가 이리가 아니라 사람이 이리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사람 같은 사람보다 이리 같은 사람, 또 양같이 보이지만 실은 양의 탈을 쓴 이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절대 사람들을 맹목적으로 믿지 말고 이 사람이 정말 사람인지 아니면 인두껍을 쓴 이리인지, 이 사람이 정말 양인지 아니면 양의 탈을 쓴 이리인지를 뱀 같은 지혜로 잘 확인해서 조심해서 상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리입니다. 지금은 양보다 양의 탈을 쓴 이리들이 더 많은 시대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사람을 삼가야 합니다. 사람들을 조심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칫 어떻게 된다고요? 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결국 그 이리들이 너희를 공회, 유대인들의 최고 정책기관인 산헤드린, 요즘 말로 하면 국회, 또 회당은 기관을 말하는데 어쨌든 그런 곳에 넘겨서 채찍질하리라, 고문하리라는 말씀입니다. 또 총독들과 임금에게 끌고 간다고 합니다. 법정이나 권력 앞에 세울 것이라는 경고십니다. 또 이십일 절, 그들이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어주게 하고 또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게 할 것이라. 가족들끼리 서로 갈라져서 다투고 싸우고 등지고 의절하고 원수되게 한다는 겁니다. 이리들이 그렇게 인간관계, 가족관계를 분탕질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사람들을 조심하고 코로나를 조심하고 경계하되 결코 그들을 두려워하지는 말라고 하십니다. 경계하되 두려워하지는 말라. 아까 말씀을 시작하면서도 제가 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만 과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주님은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근거를 제시하십니다. 우선 이십육 절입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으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은 어느 시대나 믿는 자들이 당하는 대부분의 고난이 정당한 이유 때문이라기보다는 거짓과 모함과 불의를 뒤집어 쓰고 당하는 억울한 박해라는 사실을 전제로 한 말씀입니다. 실은 그래서 우리가 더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건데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언젠가는 반드시 진실이 밝혀진다. 그리고 악한 세력들의 음모가 백일하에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역사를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마치 세상의 모든 모순과 거짓과 불의가 영원히 지속되기라도 할 듯이 절망하거나 두려워하면 못 쓴다는 거예요. 다음은 이십구 절 이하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시지 아니하면 그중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한두 푼에 팔리는 미물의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는 법인데 하물며 머리터럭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된 너희겠느냐? 많은 참새보다 훨씬 더 귀한 너희 하나님의 자녀들이야말로 하나님이 오죽 더 잘 지키시고 더 잘 보호하시겠느냐? 그러니 세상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얼마나 지당하고 복된 말씀입니까? 얼마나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자명한 말씀입니까? 제가 자주 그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 참새란 그냥 피조물입니다. 창조물입니다. 자연물일 뿐입니다. 참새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란 그저 창조주고 조물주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그냥 피조물이 아니라 자식들 아닙니까? 자녀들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냥 창조주나 조물주가 아니라 아버지십니다. 우리에게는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 그냥 조물주와 피조물의 관계가 아니라 부모 자식 간입니다. 부자지간이고 부녀지간입니다. 그러니 참새보다 이 세상 그 어떤 피조물보다 얼마나 더 철저하게 지키시고 얼마나 더 완벽하게 돌보시겠느냐는 겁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또 이렇게 말씀하신 데도 있지 않습니까? 날아가는 새를 보라. 저 들의 백합을 보라. 씨도 안 뿌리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고 길쌈도 하지 않지만 굶지 않고 헐벗지 않고 얼마나 건강하게 아름답게 잘 살아가고 있느냐. 다 하나님이 저렇게 먹이시고 입히시느니라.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들인 너희겠느냐. 제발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떻습니까? 그래도 여전히 세상이 무섭고 이리들과 코로나가 두려우십니까? 이제 결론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주님의 마지막 히든 카드입니다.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계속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다가 여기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무섭고 사람들이 무섭고 잔인한 이리들이 무섭고 창고라는 코로나가 무섭습니다. 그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무더운 여름에도 마스크를 하고 수시로 손소독을 하고 사람들을 피해 다니고 식당도 카페도 자제하며 가능하면 요즘은 안 움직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런 세상보다 이리보다 코로나보다 훨씬 더 무서운 분이 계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리가 아무리 사납고 잔인하다고 해도, 코로나가 아무리 무섭고 음, 치명적이라고 해도 우리의 육신밖에는 더 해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뿐 아니라 영혼까지도 지옥에 던져 영원히 멸하실 수 있는 절대적으로 궁극적으로 두려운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그 하나님 면전에서 산다고 하면서 여전히 세상을 두려워하고 코로나가 두려워서 오금을 못 편다면 그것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내가 아직도 정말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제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죠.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내 몸과 영혼을 함께 지옥에 던져 나를 영원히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제대로 두려워하면 이 세상이 주는 두려움, 이리가 주고 코로나가 주고 폐업이나 실직이 주는 상대적인 두려움 따위는 능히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두려움, 궁극적인 두려움이 세상이 주는 크고 작은 상대적인 두려움, 지엽적인 두려움을 능히 이기게 하고도 남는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경계하고 조심하는 수준을 넘어 죽을 듯이 와들와들 떨며 두려워한다는 것은 아직도 내가 하나님을 나의 궁극적인 두려움의 대상으로 삼지 못하고 있다는 불신앙의 소치에 다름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이 우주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절대적인 두려움의 대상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육신과 영혼을 영원한 죽음에 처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궁극적인 두려움의 대상이십니다. 따라서 누구나 이 사실을 확신하면 그 순간 우리 앞에서 세상이 주고 코로나가 주는 모든 두려움이 헛개비처럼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스코틀랜드의 개혁가 존 낙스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은 이가 누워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 우리를 파멸하기 위해 마귀가 준 것이라고 했습니다. 부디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 절대적인 두려움으로 세상이 주는 모든 상대적인 두려움을 이기시고 누구보다도 용감하게 담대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일찍이 제자들을 세상으로 내보내시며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고 하셨던 주님, 아마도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연민과 안타까움으로 저희를 지켜보고 계신 줄 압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세상은 온통 이리들입니다. 지금은 또 코로나로 온 지구촌이 죽음의 위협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리도 코로나도 저희의 영혼까지는 절대 해치지 못합니다. 설령 저희를 범한다고 해도 육신밖에는 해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육신과 영혼을 다 멸하실 수 있는 저희의 진정한 두려움이십니다. 궁극적이고도 최종적인 두려움의 대상이십니다. 부디 저희로 하여금 세상이나 일이나 코로나가 아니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두려워하게 하사 이 세상이 주는 모든 상대적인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음, 주의하고 경계하는 수준을 넘어 지나치게 코로나를 두려워하는 태도는 결국 절대적인 두려움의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을 의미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사 과도하게 세상에 대한 두려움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저희 모두를 단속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일 가정 예배를 드리며 예물을 드렸습니다. 십일조와 감사헌금, 주일헌금, 구제헌금, 선교헌금, 비전월정헌금, 차량헌금 등에 참여한 손길들을 일일이 기억하사 복되게 하시고 기쁨과 보람이 있게 하시고 범사에 더욱 감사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가족들의 신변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로부터 각별히 보호해 주시옵소서. 환자들을 안수하사 속히 쾌차하게 하시고 부모님의 지병과 노환을 관리하사 그 여생이 주 안에서 복되고 품이 있게 하시옵소서. 저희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최악의 파행을 겪고 있는 학업을 지켜주시고 각급 학교의 학사 일정 자체가 붕괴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회생활하는 자녀들도 모두 이 상황을 꿋꿋이 견디며 낙오하는 일이 없도록 성령으로 부단히 격려해 주시옵소서. 가장들 더욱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부들에게 기도의 은사를 부어주시옵소서. 또 각 가정의 생업을 지키사 일용할 양식에 어려움을 겪는 일이 없게 해주시옵소서.
힘든 중에도 모든 가정들이 자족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와 저희 교회를 기억하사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교회 현장 예배 대신 비대면 온라인 예배, 가정 예배가 길게 이어지면서 여러 가지 많은 현실적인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사오니 모쪼록 이 위기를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무엇보다 한 주간이라도 빨리 교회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엎친 데 겹친 격으로 또다시 십 호 태풍이 다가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땅을 지키사 큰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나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주님의 평안과 긍휼의 빛을 비춰주사 서로를 격려하며 용서하며 사랑하며 기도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